안녕하세요. 라온제나 다육생각입니다. 요즘에 제가 바위솔에 조금 관심이 가잖아요. 지금 이거 로슈라리아 이 아이도 바위솔과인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번짐이 정말 잘 번지고요. 이게 석부작이나 뭐 그런 데에다가 로슈라리아를 해놓으니까 정말 번식력이 짱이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이렇게 저는 모둠으로 이렇게 심었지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좀 띄어서 심어도 바위솔이 번식력이 강해가지고 이렇게 좀 공간을 두고 심어도 그, 금세 꽉 차더라고요. 그 분이. 그리고 제가 또 바위솔을 은솔이라는 아이예요. 은솔도 가운데 하얀 백분을 올리면서 뽀얗게 화이트 그리니처럼 성장을 하더라고요. 이 아이도 이렇게, 어, 줄기를 뻗, 뻗으면서 그렇게 크는 아이고요. 지금 이쪽은 모난데스예요. 모난데스. 어, 새소리가 아침에 싱그럽죠? 응. 이 아이는 모난데스인데, 모난데스는 사실 이렇게 군생, 군집하면서 이렇게 크는데, 이 아이도 옆으로 번식하는 아이. 물이 드니까 조금 빨개지더라고요. 모난데스도. 진한, 진한 초록을 띠면서 이제 빨개질 거예요. 지금 살짝 물이 들어와요. 그쵸? 어. 모난데스고요. 그리고 얘는 블랙탑이라는 바위솔이에요. 블랙탑도 마찬가지로 이 아이는 조금, 얘는 살짝 묵은 아이거든요. 겨울이 되면 정말 동그랗게 말려가지고 다 하엽으로 둘러싸여 있다가, 바위솔의 특징이 그렇다네요. 동그랗게 말려서 없는 것처럼 얘가 다 죽었나 싶은데, 이제 봄이 되면, 다음 해가 되면 이렇게 싹 펼치면서 다시 새롭게 태어난다고 하더라고요. 없어지는 건 아니고 숨었다가 다시 나타나는 거죠. 얘도 블랙탑이라는 아이예요. 블랙탑. 그리고 또 이 알붐은 아실까요? 다육이 가게에서도 알붐을 몇 번 보셨을 수도 있는데 알붐도 바위솔과예요.
알붐. 알붐도 정말 지금은 목질화해서 옆으로 많이 길어졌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희석미인처럼 따글따글하게 다 붙어 있다가 이렇게 길어지는 아이거든요. 옆으로 이렇게. 그래서 얘 또 내년에는 분을 또 옮겨주면 옆으로 쫙 벌어지고, 그리고 번식력도 정말 강해서 이렇게 늘어진 아이 그냥 뚝뚝 잘라가지고, 여기 보실래요? 여기 끝에 잘라서 가운데에다가 심어줬던 아이거든요. 그런데 벌써 이렇게 새 자구들이 올라왔네요. 뽀글뽀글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번식력이 강해서 희석미인과 비슷하게, 희석미인은 뭐 털어서 잎꽂이식으로 크는데 이 아이는 그냥 끊어서 심어주면 뿌리도 잘 나오고 자구도 잘 올라오고. 제가 이거 심은 지가 한 지금 이 주 된 것 같거든요. 아, 어, 이 주? 삼월 이십이일이네요. 이 주가 조금 더 됐죠. 그런데 자구도 저렇게 잘 나오고 너무 예뻐요. 이 화분, 주물럭 화분 너무 예뻐. 잘 어울리죠. 그리고 제가 너무 예뻐서 반한 아이예요. 매화라는 아이예요. 매화. 색감이 너무 싱그럽더라고요. 매화라는 아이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거미줄처럼 이렇게, 이렇게 옆으로 쭉쭉 뻗어나는 아이인데, 처음에 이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이 아이는 정말로 이 주? 이 주 된 것 같아요. 여기 끝부분이 그냥 점 같았어요. 그래서 얘가 자구인지 뭔지 이렇게 구별하기가 힘들 정도로 그렇게 작은 아이였는데, 이렇게 자구라고 이렇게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그 몸체를 이제 가지고 있네요. 정말 색감도 너무 예쁘죠. 매화. 매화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와요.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인 것 같아요. 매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오색 기린초도 있어요. 오색 기린초. 오색 기린초도 야외에서 월동으로 다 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얘는 지금 여기는 실외기 위에 제가 자리를 하고 있어서 일 년 내내 이렇게 밖에다가 노숙을 할 생각이고요. 얘는 눈이 오, 눈이 와도 눈 속에서도 그 생명력을 잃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근데 단 한 가지, 장맛비는 약하대요. 습기에는 많이 약해서 습기에는 어 그냥 실내로, 그러니까 베란다로, 베란다 안쪽으로 들여놓는 거, 장맛비만 안 맞추면 별 탈 없이 잘 클 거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조금이지만 바위솔 특집으로 해서 집에 있는 아이 바위솔 몇 종류 그냥 눈에 담으면서 아침 영상을 마칠게요. 바위솔, 여러분들도 바위솔 한번 키워보세요. 바위솔이 쉬우면 쉽고 어려우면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. 예전에는 심리를 몰라가지고 바위솔을 몇 개 들였다가 다 음, 죽였었는데 이번에는 한번 잘 키워보려고요. 로슈라리아, 오색기린초, 은솔, 모난데스, 여기는 블랙탑, 알붐, 매화. 예쁘게 성장하는 모습도 간간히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라온제나였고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